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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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? 어? <laughs> 이거 엄청 많이 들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은?
엄청 커 또.
오, 그래.
감자가 커.
이야, 이거 대박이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텃밭부부입니다. 오늘은 올 봄에 저희가 이제 감자를 심었었는데요. 이 감자 보관을 잘못해서 그런지 싹이, 싹이 한 막 이십 센티미터까지 올라온 싹, 그 감자를 심었었는데, 어, 심을 때 이렇게 저 잘라버리고 심었어요. 근데 이게 감자가 잘 될 것인가에 대한 굉장히 의구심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어, 싹이 요렇게 <laughs> 너무 크게 자랐어요. 이게 과연, 어, 수확량이라든가 그 다음에 제대로 감자가 달릴지 여부도 상당히 저도 궁금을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심는 데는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싹난 감자 심어도 되는지 그 결과를 한번 공개해 드리고요. 어, 감자를 어떻게 보관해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, 어, 함께 알아보는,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. 그리고 오늘 이게 이제 홍감자인데 한번 보세요. 와, 많이 들었던 것 같다, 엄청나게. 그지? 이, 이 정도면 잘 든 거 아니야? 이거 한번 보세요.
몇 개 먹었잖아.
어, 옆에서 좀, 어, 그 전에,
저번보다 잘 컸어, 자기야. 작년 가을보다.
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들었네.
그치?
그러니까 이 위에 싹은 얼마 안 보이는데 실제 감자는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. 이거 보세요. 요거 한번 봐보세요. 이것도 요, 요 굉장히 위에 작잖아요. 근데 감자는 봐봐요. 으, 이거 뭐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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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예? 이렇게 많이 들을 수 있냐? 이렇게 위에는 싹은 작은데 이 싹은 그렇게 많이 안 크잖아. 예? 그래서 이거 봐봐. 왜 이 한 나무 이렇게 들을 수 있냐 말이야. 이거 봐. 홍감자. 야, 참. 다른 사람들은 이게 뭐 감자가 안 들었다 막 그러는데 우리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. 너무 많이 들었어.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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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? 어? <laughs> 이거 엄청 많이 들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은?
엄청 커 또.
오, 그래.
감자가 커.
이야, 이거 대박이네. 그러니까 이 싹이 이렇게 크게 자랐다고 해서 버릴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요 위에 그냥 싹난 감자지만은 잘라버리고 심으면은 이쪽 이렇게 클 수가 있다. 이제 이렇게 캔 감자를 보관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관하면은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한, 어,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이제 감자를 보관할 때는 이제 바람이 좀 잘 통하는 장소에 좀 보관을 해야 되고요. 어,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게 되면은 이렇게 감자에다가 이제 사과를 하나씩 넣어 놓게 되면은 오랫동안 싹 트지 않고 이렇게, 어, 보관할 수 있다라는 얘기 있던데, 이 사과의 그가 이제 발효되면서 보면은 이 발화를 억제시킬 수 있는, 그러니까 싹이 안 트게 할 수 있는, 어, 그 성분이 에틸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, 어, 요거를 넣어두게 되면은, 어, 싹이 저 발화가 안 되고 오랫동안 이렇게 좀 보관할 수 있다. 실제로 이제 사과를 넣어서 이렇게 보관한 거하고 또 이제 신문지에다 이렇게 싸서 보관하는 거, 그냥 보관하는 거, 요 세 가지를 했는데 큰 차이가 없다고 그, 어, 밝혀졌더라고요. 사과의 그 에틸렌이라는 성분 발화 억제 물질 있잖아. 근데 그 성분이 미미하다는 거야. <laughs> 실제로 그 한 박스에다 하나 넣어놔도. 그러니까 억제할 수 있다는 그 성분 자체는 맞는데, 에, 그게 그, 그런 효과를 보려면은, 어, 그 에틸렌이 나올 수 있는 그 성분 함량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, 그렇게까지는 좀 하기 어렵다.
근데, 근데 싹 있지.
이렇게 되더라고. 어.
그 싹 안 하고 오래 보관하려면은 이 겉을 약간 감자는 예, 딱 말리는 거야.
음, 음,
약간의 건조시, 그러니까 뭐랄까 한 일주일 정도 보면 겉이 조금 약간 쪼그랗게 말리면은 싹도 안 나고 오래 보관한다는데.
어. 그리고 저 감자하고 양파는 함께 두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. 왜 그런지 아냐?
자꾸 나한테 물어야 되고.
어. <laughs> 감자가 양파의 수분을 빠르게 흡수, 흡수해 버려 가지고 금방 물러진다는 거야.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 오랫동안 이 감자를 싹 트지 않게 이렇게 보관하려면은 냉장실 있지, 냉장실, 야채, 야채 과일 보관실, 거기다 넣어두게 되면은 오랫동안 놓고도 이게 싹이 안 트는 거, 그게 확인됐더라고 실제로. 그래서 신문지 싸서 보관해야 된다, 사과 넣어야 된다, 이런 부분보다는 어, 좋은 창고나 이렇게 농가가 큰 대량적으로 어, 저, 보관하지 않고 집에서 먹는 정도라면은 어, 야채실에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는 게 가장 오랫동안 먹을 수 있다.
어.
어, 감자 관련된 내가 퀴즈 하나 내볼 테니까 알아맞혀봐. 이건 수미 감자네. 아이고, 중간에 있던 수미 감자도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있네. 감자가 총을 쏘면은 어떻게 되지?
몰라.
감자가 총을 쏘면은 감자탕! 감자탕!
우리 저 말에 감사의 표현이 뭐 있어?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지. 근데 그 표현이 어디서 어, 나온지 아냐? 어원이 뭔지?
이게 감자가 쓰니까 감자에서 나오는가 보다.
그렇지. 감사합니다. 고구마습니다. 감자와 고구마에서 이 감사의 표현이 나왔다는 거야.
찾아봤어, 오원 정말?
어.
<laughs> 믿어도 돼? <laughs> 믿어도 돼?
어, 이 그래서 감자를 먹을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. 그런 생각하면서.
아, 그러니까 미, 아, 믿어도 되냐고.
<laughs> 네, 오늘은, 어, 싹튼, 싹이 길게 난 감자 심어야 될지에 대한 제가 실험 영상을 어, 보여드렸었는데요. 그 결과는 아주 대만족입니다. 이 홍감자 씨, 이 싹이 이렇게 컸어도 심어도, 어, 자르고 심어도, 어, 감자는 진짜 잘 들더라 하는, 어, 결과를 보여드렸고요. 어, 감자는 뭐 대량 재배가 아니고 집에서 먹는 정도인데 좀 보관이 좀 필요하다 할 때는 신문지에 이렇게 싸거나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가 보관하고요. 어, 금방 먹지 못할 거, 좀 오랫동안 좀 놔둬야 될 거, 요런 감자는, 어, 냉장실에 보관하는 게 제일 좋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, 시청해 주셔서, 어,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